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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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인스타에 악플 달아가지고.
응.
우리 사랑을 인정 안 하는 사람들한테 불러주는 노래 같아서 자꾸 슬퍼.
이게 내 사랑인 걸요.
어제 새벽에 발 보이는 애 있죠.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놀다가 잤는데.
뭐라고 꽁시렁대.
<laughs> 언제 일어났어?
<laughs> 너 사부작 사부작 거리길래 일어났지. <laughs> 있는 거 찾는 거 힘들어. 밥 줘. 나 밥 줘. 아, 배를 왜 봐?
간식 줄게. 일로 와.
약한 밤 산책하다 보면. 언니, 근데 나 진짜로 배고파.
재촉하지 마라.
<laughs> 보고 싶어. 언제 와? 나 커피랑 약 먹을래.
커피랑? 밥 먹고 있다가 커피 먹어.
아니야, 커피 먹을래.
아니 뭐해?
<laughs> 나? 나 할머니야. 핥았어. 아! <laughs> 컨텐츠 안 나올까봐 일부러 소세지 떨어뜨려 준 거 아니야.
그럴 땐 그냥 언니 고마워 하면 되는 거야.
응. <laughs> 고마워. 야! 어! 김치찌개. 오늘 아침부터 기분 안 좋았던 게 누가 인스타에 악플 달아가지고.
응. 너 거해?
내 거에. 응.
댓글 하나 지우긴 했는데.
진짜? 뭐래?
똑같은 새끼인가?
응. 어, 그런가 봐. 같은 새끼인가 봐.
우리끼리 잘 살면 되지. 그래서 우리 오늘 돈 아끼고 홈데이트 하는 거야.
<laughs> 수지 진짜 예쁘다. 야, 누구 예쁘다 그러면 질투나?
아니?
난 질투나 하지 마.
아니 여자 보고 예쁘다고 하는 거는 괜찮거든?
응.
남자 보고 잘생겼다 이런 말 하면 짜증나.
난 둘 다 싫어. 강아지 보고 귀엽다는 것도 질투나.
응. 그렇지만 안나 보는 동안은 수지 인정하자.
그래.
응.
수지는 수지고 너는 너니까. 근데 질투나.
응. 맛있어?
응. 카 초콜릿 초콜릿.
너 나 다 알고 하는 거 반칙이지.
어떻게 알아 내가? 아이고.
커피 줘?
아! 붙었대 학교.
현타 오겠다.
음, 이 소리는 세모가 얼음을 부시는 소리입니다.
전자레인지에 돌릴까 말까?
십 초만? 원래 이렇게 안 불어 먹는데 오늘만 불어 먹는 거예요. 어쩌라고요? 언니!
응?
고마워.
아, 뜨거!
왜?
뜨거운 거 흘렸어. 어?
왜?
삼십 초 돌렸다.
아이고, 괜찮아. 언니, 초콜릿도. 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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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!
어?
고마워. 뭐야, 그 소주는?
나는?
난 괜찮아. 술 별로 안 땡겨.
야, <laughs> 진짜 뱉을 뻔했잖아.
아, 댕이도 물이 없어?
<laughs> 땡이 물도 안 줘. 이 물 먹어?
자기 물 없다고 물그릇 앞에 이렇게 가 있는 거야.
아, 진짜?
되게 귀엽지?
어, 너무 귀엽다.
똑똑해.
이거 빨리 자랑해. 내가 사줬다고.
이거 누가 사준 요것도 내가
이거, 이거, 이것도 꽃 받은 것도 얘기해줘.
꽃에 받았어? 많아, 맞아. 내가 꽃을 선물해. 누가 기뻐해. 기뻐하는 군인 귀엽다. <laughs> 저런 반응 보면 해줄만 하지.
<laughs>
<laughs> 쟤 누구야, 근데?
너 기억력 진짜 안 좋구나. 친구잖아. 그 학교 선배.
그 심하게 말할 필요까지 없잖아.
<laughs> 내가 장기 기억력이 좋아서 그래. 장기 기억.
넌 단기는 완전 금붕어잖아.
맞지?
우리 진이 앱, 아니 오티티 저 들어가.
어제 나 어디 있었는데 못 찾아서 엄마가 답답해가지고 오티티 이러고 들었어?
아, 그래? 오티티 했어? 그러니까 엄마가 너 못 찾아가지고 오티티 이렇게 하셨다며.
아니, 엄마가 나한테. 응. 맞아 맞아.
아,
나 못생겼잖아. 못생겼어.
맞아. 아이씨, 깜짝이야. 치워.
몰랐어.
그러니까 이렇게 둔해 항상.
다정하게.
아니, 그러면은 빨리 뽀뽀를 해야지.
아.
일단 하고 얘기를 해야지.
아, 안 해. 아가씨 보실?
너무 야하잖아. 그런 거 보자면 어떡해. 그리고 우리 세 번이나 봤잖아.
맞아. 진이야, 리모컨 어딨어? 이 리모컨 어딨어?
알겠어.
<laughs>
아니, 뭐 드라마가 이렇게 슬퍼. 어우, 예민해. 어우, 어우 예민해.
어, 예민해.
어우.
어.
아우.
아이.
대표. 어, 나 왜?
<laughs> 세모는 없어. 아, 귀여워. 세모는 어때? 세모는 어때?
나 죽으면 제사 같은 거 안 지내줘.
아, 그런 소리. 네 맘대로 죽지도 마. 아, 진짜 그런 말 하지 말라고. 나 죽는 거 무서워.
다 까먹게 해달라고만 참여하라.
어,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 <laughs> 이따 이제 치고 싶어 하는데. <laughs>
웃겨. 못생겼나? 아, 못생겼잖아! 아, 못생겼잖아!
못생겼잖아!
오늘도 못생겼잖아! 아! 진짜 짜증나, 진짜. 언제 이쁠 건데, 언제? 언제?
그러니까!
아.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. 이제 집에 갑니다. 집에 갑니다. 유기견 기부되는 달력. 완전 귀엽죠. 우리 송이 방송방. 구 노래하는 방. 뭘 기다려, 강아지. 완전 아쉽지롱이.
음, 누가 머리 잘라준
근데 예쁘지, 은근? 그냥 좀 현모양 쳐?
한모양 저요?
닥치.
집 가는 텐션이 더 좋으면 어떡해?
모든 것은 마무리가 중요한 거야. 죽어서도 마찬가지야.
아니, 또, 또 죽음 얘기야?
<laughs> 강아지들은 이렇게 드라이브하면서 콧구멍으로 냄새 맡으면 진짜 달리는 기분이래요. 나 강아지 있다.
요즘 빠진 노래 들려줄까?
응. 아이 뭐야. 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웃기다 우리.
이건 아직 너가 오늘 줘서 가사 잘 몰라.
<laughs>
딱 일주일 뒤에 봐라. 다 따라하고 있다.
진짜? 그렇게 많이 들어? 아이
이거 원래 내가 뚝뚝송이라 불렀잖아.
맞아.
기억나?
데모 때 너 들려줬잖아.
이거 녹음할 때 같이 갔잖아.
맞아.
기억나?
지금 아, 눈앞이 뚝뚝 끊겨 흘러내리는 이 안개에 맘을 열어 흘려버려 아픈 기억. 어, 잘하는데? 사랑이 아니라 말하지 말아요. 부를 때마다 너무 슬퍼.
왜?
너 생각나서 뭔가 우리 사랑을 인정 안 하는 사람들한테 불러주는 노래 같아서 자꾸 슬퍼.
아, 내 생각나서?
내 사랑이 사랑이 아니라고는 말하지 말아요. 정상이 없는 길을 걸으려 한다고 나의 무모함을 욕하지는 말아요. 개사 있어, 개사.
화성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이게 내 사랑인 걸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내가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.
맞아, 내가 행복하면 되는 거니까. 땡이랑 송이랑
야, 송이가 먼저 나와야지.
아니 땡이랑 아니 송이랑 송이랑 어.
아니, 아니, 송이, 송이. 구 퀸텟.
다섯 명이 연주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연주자 다섯. 우리는 그러면 퀄텟이지.
구송, 콩댕. 네모.
아, 네모까지 퀸텟?
어, 어.
우리 팬미팅에서 네모 계약서 쓰게 하자.
어, 그래, 그래. 나눠주자. 구의 노예 계약서.
아,
<laughs>
나의 우주에 초대하겠어.
두 시
어, 낭만적인데?
진짜? 나의 우주에서는 모두가 영생을 할 수 있고 사이비 같은데?
아, 이것 좀. 이렇게 예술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옆에서 잘 잡아줄 거니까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사실 이런 구독자분들이라는 게 있을 때는 감사하고 좋은데 없을 때 또 막 슬플 때 있단 말이야. 자주 보이던 사람이 안 보이고.
음, 맞아.
근데 그냥 그 시기에 그 사람이 나의 우주에 있었던 거다.
맞아.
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우주가 언제 갈라질진 모르지만 꽤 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하지만 너와 나의 우주는 이제 하나야.
음.
우린 하나가 되기로 했잖아?
음.
구의 증명이 사실 내가 쓴 책이거든. 널 먹을 거야. 하나가 될 거야.
미안한데 구가 먹혀.
아, 그거 왜, 아, 젠장?
<laughs> 그 책이 처음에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은 이해된다?
그치, 나 만나면서 이해가지.
응.
나는 너무 이해해, 그 말이. 우린 하나가 되는 거야.
이 사람을 떠나보내야 한다면 먹어버리는 거지.
그래.
이해돼. 널 먹을 거야.
아니, 나 안 죽을 거야.
빨리 사랑한다 해.
뽀뽀하면. <laughs> 사랑해. 바들바들 대면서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안녕. <laughs> 안 보이니까 저렇게 인사해.